그러나 아담과 해와는 성장 기간 중에 미완성한 상태에서 그만 타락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피조만물 세계는 사탄의 주관권 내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간은 타락함으로 말미암아서 피조만물 세계보다 더 낮은 자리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서의 기록이 있죠. 오히려 피조만물 세계보다도 저급한 위치에 떨어졌습니다. 타락 인간은 그의 종으로 창조되었던 천사를 우러러볼 정도로 낮은 자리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타락 인간은 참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전혀 갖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 이상을 완성한 인간으로서의 모든 가치를 지니고 오신 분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굴복시켰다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타락인간은 사탄이 공격할 수 있는 원죄를 상속받고 있습니다. 예, 사탄과 혈연적인 인연을 가지고 죄악세계에서 우리는 신음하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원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